안녕하십니까. 프로모션 원정대 김영길입니다. 벤츠 AMG GT43 4월 입항 완료되었습니다. 지금부터 2주 안에 인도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태어나 돌아온 차량인데요. 그의 이름은 벤츠 AMG GT43. 4도어 쿠페의 정점에 서 있는 차량으로 화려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데요. 파워풀한 driving과 배기 사운드, 날렵하고 스포티한 라인의 전면 디자인, 후면부는 타 브랜드를 떠올리게 하는데 동급 차종으론 포르쉐 파나메라 정도가 되겠습니다. 벤츠에서 포르쉐 파나메라를 잡기 위해 만들었다고 유명한 차량인데요. 기존 two-door 모델로 판매가 되었으나 소비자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넓은 공간과 실용성을 실어 4도어로 탄생한 벤츠 AMG GT43입니다. 요즘 이 차량하면 주변에서 이렇게 부르더군요. 약반차, dream car, 저 또한 마찬가지죠. 남자라면 한 번쯤 떠올리는 고성능 스포츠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GT43, 작년에 굉장히 핫했던 차량이죠. 독일 3사의 각 고성능 모델이 있죠. 아우디에는 R, BMW에는 M, 그럼 벤츠는 다들 아시다시피 AMG 라인이 있습니다. 현실적인 가성비 dream car라고 불리는데 포르쉐 파나메라와 경쟁을 두고 있고 4도어의 배기음이 우랑차며 감성적인 그런 차량이죠. 벤츠 AMG GT43 21년식으로 4월부로 입항이 완료되었습니다. 즉, 드디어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2주 안에 출고 가능한 재고 색상 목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랙의 블랙 시트, 블랙의 레드 시트, 화이트의 블랙 시트, 이렇게 2주 안에 인도 가능하고요. 레드 시트는 딱 한 대 남았으니 레드 시트를 원하신다면 빠른 문의가 정답이겠죠. 새롭게 출시하는 모델 가격은 1억 3,760만원으로 기존 모델 대비 100만원이 올랐고요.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이용이 가능한데요. 리스와 렌트만 전문으로 하는 에이전시이기 때문에 다른 구매 플랫폼으론 진행이 어렵습니다. 출고되는 모든 차량은 정식 모터스를 통해 나오고 warranty와 보증기간은 동일합니다. 아니, 다를 수가 없죠. 벤츠 모터스에서 나오는 차량이니까. 이런 귀한 차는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거짓된 말로 현혹하지 않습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고의 서포터로 기억에 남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영길 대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부로 프로모션 원정대 시작하겠습니다.